안녕하세요. 땅 파는 누나 정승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칠 년부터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토지의 소유 현황을 파악을 해서 토지 정책의 기초 자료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올해에 여섯 번째로 통계가 나왔어요. 우리나라 전체 세대 중에서 육십일 점 이 퍼센트인 천사백십삼만 가구가 토지를 소유를 하고 있는데 해마다 이 토지가 증가를 하고 있고 전체 토지 중에서 개인의 토지는 칠십오 점 구 퍼센트로 약 백사십억 평 정도 돼요. 오천백팔십삼만 명의 국민 중에서 삼분의 일 정도가 되는 천팔백오만 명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고 소유자의 수는 이천십구 년에 대비해서 이 점 일 퍼센트가 늘었고 면적은 감소하고 있어요. 국민들의 삼분의 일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데 그러면 어떤 땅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목별로 보면 임야, 전, 답 등의 농경지가 구십이 점 사 퍼센트고 대지가 오 점 오 퍼센트예요. 토지가 거래되는 모습을 보면 세종이 이 점 삼 퍼센트, 경기가 일 점 사 퍼센트, 충남이 일 점 삼 퍼센트고 서울은 영 점 이 퍼센트로 회전율이 가장 낮아요. 개인의 토지 소유와 보유한 세대 수는 늘었지만 면적은 줄었고 법인이나 종중 같은 비법인 토지도 농림지역이나 관리지역이 절반 이상이지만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지난 유월에 발표된 도시계획 현황 통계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전체 토지의 십육 점 칠 퍼센트가 도시지역이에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 오천백팔십삼만 명 중에서 사천칠백오십칠만 명이 이 도시지역에 거주를 하고 있어요. 도시지역은 인구와 산업이 밀집이 돼 있거나 밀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곳으로 체계적으로 개발을 하고 정비하고 관리하고 보전이 필요한 지역을 말하고 있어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하에 도시 군 관리 계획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지역인데 주거지, 상업지, 녹지, 공업지로 구분을 하게 돼요. 이 중에서 녹지 지역이 칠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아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해서 오이시디 국가 평균 도시지역이 전체 면적의 육 퍼센트인데 인구의 절반인 사십팔 퍼센트가 거주하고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는 오만 명 이상의 도시에 거주를 해요.
한국은 십육 점 칠 퍼센트가 도시지역이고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인구의 팔십이 퍼센트가 이 도시지역에 거주하고 있어요. 지역 간의 인구 이동의 비중은 사 점 팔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평균이 이 점 오 퍼센트인데 비해서 굉장히 높은 편이고 삼십 세 미만의 인구들이 대도시로 이동을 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대부분의 국가에서 청년들은 교육과 직업의 기회를 찾아서 이동을 하죠. 한국은 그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아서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아서 도시로 모이고 일자리가 있는 곳을 중심으로 도시가 만들어지고 확장해요. 개점 오 년 만에 국내 백화점 중에서 최단기간 매출 일조를 달성하고 까르띠에, 루이비통 등의 명품 입점에 있는 판교 현대백화점은 지난 오월에 샤넬 본사의 중역들이 출점을 위해서 다녀갔고 에르메스는 내년 개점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소비 여력이 높은 판교는 시가총액 상위 삼십 개사 중에 직원 연봉이 가장 많이 오른 기업 탑쓰리가 모두 판교에 위치를 해 있고 주변에 테크노밸리 기업을 중심으로 정보기술업계의 고소득자, 젊은 연령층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소비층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여의도나 강남 등의 부촌이 일자리를 따라서 옮겨가고 일자리가 늘어나면서 주거시설, 생활, 생활문화시설, 교통시설까지 인프라가 따라 들어가요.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평균보다 도시지역 면적이 훨씬 높은 십육 점 칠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도시를 만들지 않고 일자리, 주거, 교통, 생활, 문화 등을 미리 계획하는 계획도시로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곳들이 세종, 경기, 충남에 모여 있어서 토지거래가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국민의 삼분의 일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고 그 중에 오 퍼센트가 안 되는 사람들만이 도시지역의 땅을 소유하고 있어요. 아파트나 마트, 백화점, 상가 등이 들어서는 그 도시지역의 땅을 소유하는 오 퍼센트의 사람이 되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감사합니다.